안녕하세요. 현대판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 요즘 시중에 이 큰세상 약초TV 때문에 난리가 났다는 것 제가 알고 있습니다. 특히 성기능에 좋은 아주 귀한 약술들을 제가 많이 소개 좀 하다 보니 특히 우리 중년 남자들 난리 법석입니다. 그만큼 성기능이 안 좋은 분들이 매우 많다 이런 뜻이겠죠? 맞습니다. 사실 나이 한 40대 후반에서 60대 초반 정도 되면은 성기능이 급격히 떨어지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러나 그냥 두면은 정말 떨어질 거고요. 조금 보충을 해준다면은 그나마 더 떨어지지는 않을 것이죠. 그러면서 서서히 회복될 것이고요. 오늘도 저는 이렇게 성기능에 아주 뛰어난 약술을 제가 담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잘 봐두시길 바랍니다. 자, 앞에 한번 글자 보십시오. 선령비주. 자, 한문화 볼까요? 신선선자에, 즉 어떻습니까? 신선이 되게 하는 술이다 이런 뜻이죠. 화면 보십시오. 준비된 것은 한국인의 약술과 그거 외 약재들이 몇 가지 있고요. 약 10리터 큰 통이 있고, 앞쪽에 보니까 벌꿀이 준비되어 있고, 바로 그 옆에는 보통 우리가 먹는 소주, 즉 대병 소주가 둘, 넷, 여섯 병이네요. 여섯 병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재료를 가지고 제가 천천히 술을 담아 볼 테니 여러분들 잘 봐두셨다가 꼭 따라 하시길 바랍니다. 이 선령비주란 위장 기능을 아주 좋게 해주고 중년 남성들 정력을 아주 강하게 해주는 귀한 강정약술입니다. 주재료는 음양각, 육종용, 백출, 백복령, 그 외에 감초, 꿀 이러한 재료들이 있고요. 그리고 약 10리터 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우리가 먹는 보통 한 20도 정도 되는 소주가 준비되어 있고요. 오늘도 제 부교수님이 저를 도와준다고 이 사무실에 와 계십니다. 자, 부교수님 재료 넣어 주실래요? 자, 지금 넣고 있는 이 수북한 이파리는 삼지구엽초죠. 즉 음양각입니다. 이 음양각은 체험작용이 뛰어나서 성기능을 매우 높여주는 주약재입니다. 사실 지금 들어가는 이 음양각이 아주 바짝 말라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좀 불어나면 엄청 양이 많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부교수님이 넣고 있는 것은 하얀 거 있죠. 백복령입니다. 이 백복령도 신장 기능을 좋게 하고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주는 그러한 작용이 있죠. 그리고 그 앞에 많이 쌓아놓은 것은 백출입니다. 백출은 우리 산에 가면 많이 있는 삽주 알뿌리죠. 알뿌리를 잘게 썰어 아주 바짝 말려 놓은 것이고요. 이 백출은 위염, 위궤양, 기타 위장질환에 빠져서는 안 되는 것이 백출이고요. 즉 우리 신약을 먹을 때 소화제나 위장약하고 똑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 사실 이런 한방약술을 먹으면은 웬만큼 먹어도 속이 아프거나 뭐 속이 쓰리거나 그러한 증상이 전혀 없죠. 자, 그리고 지금 넣고 있는 것은 감초입니다. 감초는 약성을 높여주기도 하고요. 또한 독성들을 좀 완화시키는 작용도 하고 또 단맛을 내기도 하죠. 감초의 정확한 식물 이름은 단너삼이라 그러죠. 자, 마지막으로 넣는 거 시커먼 거 보십시오. 제 손바닥에 있는 거. 이 약재는 육종용입니다. 이 육종용도 성기능을 높여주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장기능을 좋게 해서 소변을 아주 콸콸 잘 쏟아지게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주고요. 그러다 보니 이런 성기능을 높이는 약술에나 이런 데는 이런 육종용이 거의 빠지지 않죠. 그리고 지금 현재 재료에는 없지만은 이 선령비주 약효를 더 올리기 위해서 제가 대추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자, 이 대추를 한 움큼, 아마 개수는 한 20개 정도 될 겁니다. 이 정도를 넣어주면은 술 맛도 엄청 좋아지고 약효도 아주 좋아지죠. 특히 몸을 더 따뜻하게 만들어 줍니다. 그러니 이 선령비주 효과가 더 좋아지죠. 약성을 높이는 역할을 하고 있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부교수님 꿀 넣어주세요. 자, 꿀 한번 보십시오. 자, 꿀은 그냥 보통 잡꿀 사용하면 되고요. 이 꿀을 넣으면은 맛이 더 좋아지고 약효를 아주 왕창 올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양은 10리터 통에 약 한 200g에서 250g을 넣을 겁니다. 지금 꿀을 넣고 있고요. 그 다음에 부교수님 통에 준비된 소주 한 2병만 부어 주십시오. 술 2병 정도 붓고 뚜껑을 닫은 다음 강하게 흔들어 줄 겁니다. 자, 강하게 흔들어 주십시오. 자, 이렇게 강하게 흔들어 주면은 혹시 설탕이나 꿀이 재료와 잘 어울려 분해가 아주 잘 되죠. 자, 그 다음에는 뚜껑 열고 최대한 넘치지 않을 만큼 술을 아주 찰랑찰랑 부어주시고요. 한번 보십시오. 거의 넘칠 만큼 술을 부었죠. 이런 침출주를 담을 때는 상부에 공기층이 없을 만큼 가득 채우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뚜껑을 닫고 제가 라벨을 붙일 겁니다. 자, 보십시오. 제가 라벨을 붙여놨습니다. 20년 7월 선령비주의 효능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피로회복에 아주 좋고 그 외에도 위장 기능을 아주 높여주고요. 또한 양기 부족에 발기부전, 유정, 조루, 건망증, 기타 남성 불임에도 좋고 하반신 무력감이나 신경쇠약에도 아주 좋은 것이 이 선령비주죠. 그러니까 즉 이 술을 먹으면은 신선이 되어서 올라간다 이런 뜻이고요. 자, 혹시 잘 모르시면은 제 저서 한국인의 약술에 이 선령비주에 관련되는 내용 상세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제가 집필한 세 가지입니다. 이 잘 봐두셨다가 꼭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책은 제 저서입니다. 맨 왼쪽에 책은 약촌의 필독서 산야초 가정백과입니다. 주로 초보자를 위한 편집이죠. 선명한 사진과 간결한 내용으로 편집되어 있고요. 주로 우리 생활 주변에 많이 활용하는 즉 산야초 위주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빨간 책은 발효와 생활이죠. 즉 효소 전문 책입니다. 이곳에는 물이 많은 재료를 담는 효소라든지 또는 물이 한 방울도 없는 재료를 담는 효소 등등 다양하게 편집되어 있으며 이 책 한 권이면 아마 효소 전문가 될 겁니다. 그리고 맨 오른쪽에는 한국인의 약술, 즉 약술 전문 지침서입니다. 이곳에서는 한 가지로 담는 단방약술 또는 두 가지 이상으로 담는 복방약술, 그거 외 궁중 전통 한방약술 등등 아마 여러분들이 상상을 초월하는 그러한 약술에 관련된 내용들이 가득 실려 있습니다. 혹시 필요하시면 연락 주십시오.